다양한 학습 컨텐츠를 제공하는 두들러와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쇼호스트 김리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두들러의 고민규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 두들러는 어떤 회사인가요?
네, 저희는 이천십오 년도에 설립된 회사고요.
네.
뭐, 뭐 지금 교육하시는 뭐 여러 선생님들이나 뭐 학부모님들도 다 느끼시겠지만은 우리나라 교육이 많이 바뀌어야겠다라는 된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거예요.
네. 네.
저희도 그런 생각으로 이런 교육을 조금 혁신하고 싶다, 조금 더 어, 좋은 방향으로 변화시키고 싶다라는 생각에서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네. 그리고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지금 제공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떤 어플리케이션이 있을까요?
네, 저희는 이제 학생들이 이제 스스로 자기 생각을 표현할 수 있게 하는 어플리케이션들을 개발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사운드 두들, 그리고 두들잉, 그리고 또 두들 뮤직이라는 세 가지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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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안에는 사실 좀 다양한 게 있을 것 같은데, 이 저희 두들러는 좀 취지가 옛날에 그 암기하던 습관, 무조건 외우기만 하고 내가 이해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걸 떠나서 이제는 직접 내재화하고 직접 배우고 직접 소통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췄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이렇게 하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어, 뭐, 지난, 지난 연도에 이제 뭐, 어, 이비에스에서도 다큐멘터리로 방영되기도 했지만 디지털 literacy라는 키워드가 굉장히 좀 핫한데요.
네. 네.
어, 그 말 그대로 지금 인터넷이 워낙 보편화되면서 우리가 이전에는 이렇게 외우고 그리고 또 그냥 공부해야만 알았던 그런 지식들이 이제 인터넷에는 굉장히 좀 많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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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의 아이들, 우리의 학생들도 이제 이 정보를 지식을 외우는 것뿐만 아니라 이거를 진짜 이 정보가 진짜 맞는지 판별하고 그리고 또 분석하고 그리고 또 이걸 바탕으로 해서 창의적으로 뭔가 생각하는 그런 힘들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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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하는 학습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 표현하는 학습법 저희 한번 가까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어떤 어플리케이션인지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아까 말씀드렸던 세 가지 어플 중에서 이거는 두들잉이라고 하는 영어 학습용 어플리케이션이에요.
네. 네. 네.
이제 단순히 이제 영어를 배우는 것도 굉장히 좀 중요하지만 이제 좀 세계화가 좀 빨리 되고 이제 영어 뭐 번역하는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이제 좀 말하는 어플리케이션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이제 언어를 언어로서 배우는 것보다는 이제 외국에 있는 문화나 이런 생각들을 좀 배우고 그렇게 소통할 수 있게 하는 게 그렇게 좀 중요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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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래서 두들잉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은요, 우선 그쪽에 있는 생활 습관과 문화 등을 다양히 배울 수 있는 이런 영어 도서관, 영어 책들을 모아놓은 레벨별로 모아놓은 영어 도서관과 그리고 또 영상으로 쉽게 이제 배울 수 있는 이렇게 영상 컨텐츠들이 이렇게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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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순히 이렇게 또 컨텐츠를 보, 보여주기만 한다라고 하면은 여타 다른 교육 어플리케이션과 어, 다를 바가 없겠죠.
네.
하지만 저희는 이 안에서 학생들이 좀 자유롭게 활동을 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네. 어, 네. 어떻게 있을까요?
네, 우선 뭐 이렇게 간단하게 어, 어플리케이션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책을 본다라고 선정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이렇게
A snowman.
음성을 들으면서 직접 이렇게 보게 하는 활동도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그쵸.
하지만 이제 이걸 바탕으로 해서 아이들이 뭔가를 하게 만들어야지 아이들이 이 책이 더 마음에 남을 거라는 거죠.
네. 맞죠.
그래서 어, 저희는 이 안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따라 읽는 활동이라든지 아니면 이 그림을 바탕으로 해서 재구성하는 이런 활동도 하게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동화책에 구성되어 있는 다양한 그림들을 이렇게 안에다가 다 넣어놨고요.
네.
이제 아이들은 여기 안에서 어, 내가 직접 이 안에 있는 다양한 사진이나 그림이나 스티커나 캐릭터들을 무료로 사용해서 이 안에 내용을 이렇게 꾸미거나 크기를 뭐 줄이거나 늘리거나 뭐 위치를 바꾸는 것도 다 가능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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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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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 안에서 이거 직접 텍스트를 통해서 어, 나의 말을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직접 그림을 그려 보이는 등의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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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리고 만들어진 것들은 바로바로 책으로 해서 바로 어, 업로드, 실시간 업로드해서 나중에 볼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뭐 초등학교 이후의 학생들은 당연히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겠지만은 이제 어, 초등학교 이전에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엄마랑 아빠랑 이렇게 책 읽는 활동을 많이 할 텐데 책을 읽는 것만큼 중요한 게 이제 이 그림을 어떻게 표현하고 또 창의력, 창의성 있게 표현하느냐가 되게 좀 어, 중요해요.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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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중요하죠. 네.
그리고 또 엄마랑 아빠는 얘가 말하는 게 너무 귀엽고 이거를 계속 간직하고 싶을 거란 말이죠.
음, 그쵸.
음, 저희는 그런 시스템들이 굉장히 좀 잘 돼 있어서요.
네.
여기 어, 에스티티 시스템, 이게 말하는 걸 어, 글로 바꿔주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네.
이 버튼을 누르고 안녕, 나는 눈사람이야.
하고 하면은 제가 아까 말한 이 안녕 나는 눈사람이라는 얘기가 들어가죠.
네.
이런 형식으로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어, 아이들의 목소리나 이제 텍스트를 채워서 나만의, 우리 가족만의 이런 책도 만들어서 실시간으로 올릴 수가 있어요.
네. 오. 네.
그러면은 실시간으로 올린 것들은 이렇게 저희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어, 방금 올린 것들은 이렇게 바로바로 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네. 네.
유튜브처럼 되어 있는 시스템이라서 뭐, 어, 가족들끼리 댓글을 쓴다라든지 아니면 하트를 눌린다라든지 카톡이나 이제, 어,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좀, 어, 공유를 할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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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여기 안에서 만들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책만 만드는 게 아니라 어, 애들이 직접 뭐 일기를 쓰게 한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단어장을 만들어 본다라든지 좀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네. 그쵸. 네. 오.
네. 지금, 어, 그런데 학부모님들 중에서는 어, 이거를, 어, 이렇게 만들게 하는 게 굉장히 좀 좋다는 걸 알지만은 어, 뭘 또 시켜야 되지?
네. 네.
라고 되게 좀 의아하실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어, 매주 이렇게 다양한 학습 컨텐츠들을 활용해서 뭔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프리셋이라는 활동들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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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프리셋을 한번 딱 눌러보시면은요, 어, 이렇게 아이들별로 아이들이 할 수 있는 다양한 이제, 어, 컨텐츠들이 있고요. 지금은 뭐 크리스마스가 있는 주니까, 어, 활동의 예를 하나 들자면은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는 활동 이런 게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나만의, 우리 가족만의, 어, 트리를 꾸밀 수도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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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여기 있는, 네, 맞아요.
추억이 될 수도 있겠네요.
여기 있는 다양한 뭐 이런 이파리도 안에다가 뭐 넣어본다라든지 뭐 눈사람도 이 안에다가 넣어본다든지.
네. 안에다 넣어본다든지 예쁜 트리를 하나하나 만들면서 아이들과 부모님 둘 다 추억도 간직하고요. 예쁜 다이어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스템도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만든 컨텐츠들은 그리고 또 우리 아이디별로 이제 차곡차곡 쌓이니까 나중에 만들어진 것들을 보면서 이렇게 회상도 하고 추억할 수도 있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네. 네. 너무 좋네요. 근데 저희가 이거를 대상까지 수상을 했습니다.
네.
어떤 대상인가요?
아, 맞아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런 교육 변화, 그리고 또 사회가 급격하게 변화하다 보니까, 어, 교육부에서도 이런 디지털 literacy, 이렇게 아이들이 직접 뭔가 표현하고 생각하는 활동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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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기 위해서 좀 다양한 교육 방법들을 이렇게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게 돼서 그런지 저희가 좀 운이 좋게도 저희가, 어, 아이들의 생각을 표현하는데 더, 어, 좋은 점수를 받아서 저희가 십사 회 이러닝 우수기업 콘텐츠 솔루션 부분에서, 어, 교육부 장관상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네. 네. 오. 네. <gasps> 와, 진짜 교육부 장관상을 받았다는 건요, 여러분.
네. 네, 제가 학생 때도 받지 않았던, 네,
그쵸. 근데 이 교육부 장관님이 추천을 정말 한 거잖아요. 그렇다는 말은 집에서도 부모님이랑 아이랑 쉽게 교육을 할 수 있고요. 아이들도 쉽게 교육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시스템인 겁니다. 옛날에 그 교육법이 아니라 이제는 더 나아가서 다양한 컨텐츠로 아이들이 쉽게 배우고 그리고 인지하고 자기가 또 새롭게 만들어가고 그걸 또 다이어리로 해가지고 일기도 써보고 이런 시스템의 어플리케이션이 있지만 앞으로 두들러가 나가는 향후 방향성이 조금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앞으로의 향후 방향은 어떻게 될까요?
어, 뭐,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계속 만들고 싶고, 결국에는 또 아이들이 뭔가 좀 더 잘 생각하고 표현해내고 그런 좀 세상이 되기를 좀 원하고 있어요.
네,
지금 뭐 세상이 계속 바뀌고 있다라고 하지만은, 음, 우리 중학생들만 하더라도 장래희망이 지금 일 위가 공무원이거든요.
네, 네, 맞죠.
네, 근데 좀 그 나이 때는 저는 좀 더 큰 꿈을 꾸고 더 많은 생각을, 더 사- 많은 상상의 나래를 펼쳐나갔으면 좋겠는데, 그런, 어, 세상?
네, 네,
그런 좀 상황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저희가 더 많은, 더 좋은 이런 에듀테크 솔루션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어, 교육을 계속 조금씩이나마 변화해 나가고 싶은 게 저희 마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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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앞으로 좀 창의적인 표현력을 기를 수 있는 그런 향후 방향성을 제공해드리는 저희는 두들러입니다. 앞으로 두들러와 함께 하시면요, 조금 더 편안하고 윤택한 삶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